라스베이거스 총기 난사 사건의 총격범인 스티븐 패덕은 외견상 평범한 육십 대 은퇴자였지만 냉담한 성격에 도박을 즐겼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패덕의 아버지는 미 에프비아이가 지명수배했던 은행 강도였다고 합니다. 워싱턴에서 이혜아 특파원입니다.
시민들에게 무차별적으로 총기를 난사한 총격범 스티븐 패덕은 외견상으론 평범한 육십 대 은퇴자의 모습이었습니다. 몇 년 전 법원에서 한 차례 소환장을 받은 것을 제외하고는 범죄 경력도 전혀 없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라스베이거스 근교 은퇴자 마을에서 여자친구인 마리루 댄리와 함께 지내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패덕이 조종사 면허증과 함께 비행기 두 대를 가지고 있다며 알래스카에서 사격 면허를 취득했다고 전했습니다. 형제인 에릭 패덕은 비디오 포커 게임을 좋아하고 크루즈 여행을 하며 멕시코 음식점 타코벨에서 브리토를 즐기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또 정치 종교단체에 가입한 적도 과거 폭력적인 성향을 보인 적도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이웃들은 극도로 냉담한 성격으로 왕래가 거의 없었다면서 여자친구로부터 패덕이 전문 도박사라는 말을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몇 년 전 숨진 스티븐 패덕의 부친은 은행 강도 혐의 등으로 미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의 지명수배 명단에 올랐던 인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사건 직후 패덕의 집을 수색하고 이웃 주민들을 상대로 탐문 수사를 했지만 범행 이유를 추정할 단서는 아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This is an individual who was described as a lone wolf. I don't know how it could have been prevented if we didn't have any prior knowledge to this individual.
총격범 패덕은 라스베이거스 근교 외에 또 하나의 집을 가지고 있으며 텍사스, 캘리포니아주, 플로리다주 등에서도 살았고 한 차례의 결혼과 이혼을 했습니다.
And wounded hundreds more.
워싱턴에서 연합뉴스 이혜아입니다.